수능 시험을 앞둔 여러분에게 안녕하세요, 마인드브릭입니다. 성적은 항상 오르지는 않죠. 때로는 내려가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고 또 오르기도 합니다. 그래도 여러분은 멈추지 않고 해온 게 대단합니다. 멈추지 않는 발걸음은 결국 길을 만듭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의 그 길 옆에서 조용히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봅니다. 여러분이 차곡차곡 쌓아 올린 수험생활의 12년, 그 시간은 시험장 문을 통과하는 순간 사라지지 않습니다. 연습한 풀이, 계산, 밑줄, 그리고 템포, 호흡, 그 모든 것은 몸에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저는 마음 깊이 이렇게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노력해온 만큼 그 노력의 모양대로 결과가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그 결과가 모양을 조금 달리해 오더라도 그건 여러분의 가치를 바꾸지 못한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. 저는 400점 만점이던 시절에 90년대 수능 세대입니다. 저도 그 당시에 수능 한 번에 모든 게 걸린 것처럼 느껴졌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수능 시험날 1교시만 보고 그때부터 울어서 시험을 망친 놈도 있고, 2교시 수학시험이 좀 어려웠는데 그때부터 멘탈이 나가서 포기하는 놈도 있었죠. 물론 수능 시험 날에도 졸던 놈은 있었습니다. 제 부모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었습니다. 대학만 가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이 말은 확실한 당근이자 사랑이었지만 동시에 커다란 부담이기도 했습니다. 시험이 끝나면, 그리고 대학만 가면 정말 뭔가 달라지겠구나 했었거든요. 지나고 보니 거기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. 문 하나를 통과하니 복도가 나왔고, 복도를 걸어가니 더 많은 문들이 있었습니다. 그 문들 앞에서 저는 또 떨었고 배웠고 또 선택했습니다. 지금도 그러고 있고요. 돌아보면 수능은 길 위의 첫 이정표였을 뿐 길 자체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인생 선배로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수능은 인생을 길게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여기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은 여러분의 노력을 깎아내리는 표현은 아닙니다. 오히려 여러분의 인생이 훨씬 더 크고 넓다는 뜻입니다. 사람을 결정하는 건 한 장의 성적표가 아니라 많은 선택과 결정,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얼마나 용감하게 잡는지, 인생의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할 때 어떤 인생을 살아내는지라고 생각합니다. 이 말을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수능 별것 아니니 쫄지 마세요.
긴장은 내 실력을 갉아먹습니다. 여러분이 이미 갖고 있는 능력을 꺼내 쓰는데 가장 큰 적은 두려움과 긴장입니다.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할 수 있는 건 문제 하나 더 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평온을 찾는 일입니다. 시험장의 공기와 큰 호흡 몇 번, 어깨, 목, 머리 마사지 몇 번, 그리고 그 기세로 시작하는 겁니다. 문제를 만났는데 막히면 표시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고, 여러분은 이미 수없이 그 연습을 했습니다. 맞췄는지보다 틀리지 않았는지를 보고 사소한 부호, 마이너스, 단위, 문법, 이 평범한 확인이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미 그 사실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. 90년대에는 수능 끝나면 열심히 전력을 다해 놀았는데 또 논술 준비를 해야 하나요? 안타깝고 미안한 마음도 듭니다. 우리의 삶은 수능의 결과로만 정해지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길은 넓고 여러분의 시간은 깁니다. 여러분의 가능성은 성적표보다 훨씬 큽니다. 초등학교 6년, 중학교 3년, 고등학교 3년. 그 긴 시간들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 자체로 충분히 대단합니다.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시기를 앞둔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남기는 꼰대 마인드 브릭이었습니다. 아, 고교 학점제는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교육부 여러분.